안녕하세요. 프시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조사익 시인님의 들꽃의 말이라는 시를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간단하고 아주 짧게 시를 읽는데요. 조사익 시인님의 시 중에서 꽃과 또 연결되는 것도 많고 해서 오늘은 제가 들꽃의 말 읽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들꽃의 말, 조사익. 그대 나의 작은 꽃을 꺾어가세요. 밟히고 채여 관심 없는 시선에 묻히느니 그대 화병서 말라 서런 슬픔이어도 물냄새 향긋이 좋았다고 단 하루일 때도 내 선택 옳았다 말할 겁니다. 떠가는 구름이 부럽기로서니 나의 타고난 운명이 바람의 노예라서 애가 탄들 들에 핀 게 죄일지라도 마지막 말라 죽은 모습조차 바람에 날려 사라진다는 것은 견딜 수 없는 슬픔일 것 같고 작은 꽃병서 하루라 해도 그대 시선 속에 머물고 싶다. 하여 나의 작은 꽃을 꺾어가세요. 네. 들꽃 시가 너무 예쁘죠? 저도 오래전에 들꽃 꽃들에 대한 시를 많이 쓴 적이 있는데요. 꽃만큼 이렇게 시심을 일으키게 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작은 풀꽃, 작은 들꽃들이 우리에게 주는 감정이라든가 느낌들 너무 좋은 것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꽃을 보면 한번 글로 한번 적어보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곳에도 저는 가끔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들에 나가서 아이들 축구도 하고 소풍도 가고 여러 가지를 하면서 보면 그런 들꽃이 주는 말들, 꽃들이 내게 이야기하는 것들, 꽃들이 정말 많은 말을 해요. 가만히 앉아서 키 높이에 앉아서 이야기를 하면 잔잔한 소곤소곤대는 게 귀에 아른아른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꽃들을 본다면 주저앉아서 꽃들과 대화를 시도를 해보세요. 저도 꽃에 관한 그 시들이 여러 편이 있는데 나중에 또 기회 되면 여러분께 들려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조사익 시인님의 들꽃의 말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Bye. 좋은 하루 되세요.